그런데 군연기를 하기 위해서 대학을 진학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오프라인 대학교 과정이 아닌 온라인 대학 과정을 활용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티비 플래너 양태빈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가야 하는 군대. 아, 당연히 가야 되는 건 알겠지만 이제 개인적인 사정들로 인해서 좀 기간을 미뤄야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군대를 미뤄야 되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보통 뭐 창업을 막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공부, 중요한 시험 때문에 공부를 해야 해서 군대를 미루셔야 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병무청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군대를 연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확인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이 해당되기 어려운 조건들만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군대를 미루기 위한 사람들을 위한 조건이 아니라 군대를 미룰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위한 조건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이라 볼 수 있는데요. 정말로 본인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군대를 미뤄야 한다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대학교 과정이에요. 대학을 다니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군연기가 된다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군연기를 하기 위해서 대학을 진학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오프라인 대학교 과정이 아닌 온라인 대학 과정을 활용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라는 제도인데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온라인 강의와 오프라인 수업을 병행하게 되면은 군연기에 제출할 수 있는 서류를 발급받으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군연기를 하시려고 하더라도 세 가지의 조건을 충족하셔야만 돼요. 첫 번째 조건은 나이, 만 이십팔 세 이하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최종 학력이 사 년제 졸업 이하여야 합니다. 추가적으로는 군연기를 할 수 있는 날짜가 남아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입영연기 일자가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병무청으로 전화를 하셔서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전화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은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고 계시거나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강을 해나가실 수가 있고요. 오프라인 수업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출석을 하시는 건 아니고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출석을 해서 수업을 수료해 주셔야 됩니다. 나의 개인적인 중요한 일정 때문에 연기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시간을 내주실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입대 오 일 전에는 서류를 꼭 제출해야 된다는 거예요. 간혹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연기를 하려고 했는데 입영일자가 얼마 남지 않아서 학점은행제 수업을 못 듣고 그냥 입대를 하셔야 되는 상황들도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입영일자가 많이 남았다고 해서 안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입영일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알아보고 내가 어느 개강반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온라인 강의와 오프라인 수업을 듣는 방식으로 군연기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해요. 그러한 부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 테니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